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효율적인 물 사용과 환경 보호를 위한 완벽한 선택 다섯 가지 모드의 블랙 샤워 헤드입니다. 이 제품은 우아한 블랙 컬러로 욕실 인테리어에 독특한 매력을 더해줍니다. 이 샤워 헤드의 가장 큰 특징은 물 절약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물을 절약하면서도 편안한 샤워를 즐길 수 있게 이 제품은 고압력과 저수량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이로 인해 원하는 만큼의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물 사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섯 가지 다양한 모드를 제공하여 사용자의 기호에 따라 샤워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직류 모드로 깊은 클렌징을 원하시나요? 아니면 부드러운 미스트 모드로 편안한 샤워를 즐기고 싶으신가요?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블랙 샤워 헤드로 물을 절약하면서도 편안한 샤워를 즐겨보세요. 이 샤워 헤드는 욕실에 현대적인 터치를 더하고 동시에 환경을 생각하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추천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양한 상품 추천과 유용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